K-컬처밸리 복합개발사업 행정사무조사를 둘러싼 경기도의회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간 협상이 최종 결렬됐다. 양당이 오랜 시간 협상 타결을 위해 공들였음에도 도청의 미온적인 태도로 인해 결국 협상이 어그러졌다. 107만 고양 시민을 비롯한 경기도민은 도청의 이러한 태도에 분개할 것이다. 더 이상 혼란을 막아내려면 김동연 지사가 전면에 직접 나서야 할 것이다. 김동연 지사는 지난 2일부터 열린 제377회 임시회 본회의 도정 질문에서 3일 내내 쏟아진 K-컬처밸리 관련 질문에 변명으로만 일관했다. 양당이 합의할 사항이라고 답변을 회피했다가 막상 합의에 다다르니 내빼는 치졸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국민의힘 이상원 의원이 도정 질문을 통해 지난 3월 감사원 사전 컨설팅 과정에서 경기도가 공영개발 방식 추진을 언급했다는 제보가 있어 사실관계를 요청했지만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 얼버무린 데 이어 다음 날인 4일 대변인 브리핑을 통해 K-컬처밸리 공영개발설은 가짜뉴스라고 단순 치부했다. 김동연 지사 말대로 K-컬처밸리 공영개발설이 단순 의혹이며 가짜뉴스가 맞다면 경기도는 이를 밝히면 될 것이다. 만약 경기도가 사실관계를 증명하지 못한다면 감사원과의 통화 녹취록 공개를까지도 검토해서 진실을 밝히겠다. K-컬처밸리 사업 중단 관련 논란이 날로 뜨거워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무책임한 모습만 보이는 도지사에게 더 이상 기대할 것은 없는 것으로 본다. 만약 이 사태로 인해 추경마저 통과되지 못한다면 도민에게 큰 불편이 예상된다. 첫째, 도민의 발이 되는 더 경기패스, 경기도 광역 공공버스 운송비용, 경기도 유초중고 급식비 증액분, 공공의료원 운영 정상화 자금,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역화폐 할인 보증금 등이 대표적이다. 경기도가 이미 밝혔듯 추경안에 포함된 K-컬처밸리 토지 매각대금 1,524억 원을 제때 반환하지 못한다면 도금고 가압류라는 초유의 사태까지 발생할 수 있어 도민들이 걱정해서 경기도 버스 노사 협상 타결에 나섰던 경기도지사의 의지는 어디로 갔는가? 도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중재에 최선을 다했다는 그 모습이 왜 도의회를 상대로는 보이지 않는가? 8년 동안 K컬처밸리를 고대해온 고양시민은 안중에도 없는 것인가? 이런 급박한 상황에도 시종일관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며 대권에 미칠 영향만 저울질하는 김동연 지사는 도지사직을 더 이상 유지해서는 안 된다. 김동연 지사가 이 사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정치력 부재와 도지사직 자격 미달임을 직접 증명하는 꼴이다. 이는 경기도민을 기만하고 경기도의회를 기만하는 것이다. 그러기에 김동연 지사는 K-컬처밸리 <clears throat> 복합개발 사업 문제를 직접 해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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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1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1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